오늘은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기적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 먼저 거의 대부분의 오늘 본문에 대해서 어떤 해석과 설교를 하는지 간단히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내용부터 소개하면 제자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해가 지는 무렵에 이제 배를 타고 떠나라고 예수님이 재촉을 하죠. 근데 밤중에 갑자기 풍랑이 일게 되므로 바다 한가운데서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신세가 돼버리죠. 새벽 3시경에 물 위로 걸어오는 한 사람이 있죠. 제자들은 두려움 가운데 유령이라고 소리를 치죠. 그때 예수님이 나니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자 베드로가 정말 주님이시면 나로 명하여 물 위로 걸어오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자 예수님이 오라 하니까 베드로가 물 위를 걷게 되고, 걷던 베드로가 갑자기 부는 바람과 파도를 보고 두려워하자 물속에 빠져들어가게 되고, 그러면서 주여 구원해 주소서 하니까 주께서 손을 잡고 베드로를 건져주고 배에 함께 타고 목적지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본문의 전체 내용이죠. 그러면 어떤 해석을 할까요? 인간 중심적인 자들은 인간을 얼마든지 마음을 먹으면 무엇인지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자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인간 베드로의 행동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보고 나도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걸을 때는 물에 빠지지 않고 기적으로 물을 걸었다. 그런데 물 위를 걸어가는 도중에 부는 바람과 파도라는 주변 환경에 눈을 돌리는 순간 물에 빠져 들어간 것이다. 물 위를 걷는 것 같은 불가능한 일이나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인생의 장애물과 같은 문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을 수 있다. 그 문제와 싸우지 말고 온 만물을 창조하신 그 문제의 해답까지 알고 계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베드로가 예수님만 바라봄으로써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물 위를 걷는 최초의 사람이 된 것처럼 여러분들도 주변 환경이 어떠하든지 오직 예수님만 바라본다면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분도 기적을 만들어내는 그런 사람으로 행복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베드로가 물에 다시 빠져들어간 이유를 두 가지로 언급해요. 첫째는 환경을 보고 두려워했다. 두 번째는 믿음이 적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없는 인생을 살고 싶고 또 일상이 기적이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면 환경이 주는 두려움을 이겨야 하고 여러분의 작은 믿음을 큰 믿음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큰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은 1.1획도 흠이 없는 완전한 하나님의 생명과 진리의 말씀임을 철저히 믿고 무조건 순종하면 됩니다. 여러분도 이런 큰 믿음을 가지면 두려움은 자동적으로 사라지게 되고 물 위로 걷는 것 같은 기적으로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결국 인간인 우리들도 베드로처럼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하고 또 큰 믿음을 가져야 불가능이 없는 기적 같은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한 삶을 원하면 환경이든지 형편이든지 신경 쓰지 말고 무조건 먼저 예수님의 말씀에 충성하십시오. 그러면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말인 것 같지만 이 말은 너무 무서운 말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것 다 팽개쳐버리고 주님만 바라보는 그런 삶만 살면 된다는, 즉 마치 강력한 마약을 먹여서 모든 일상의 크고 작은 일들로부터 벗어나도록 이성과 상식을 마비시켜버리면 내일의 행복이라는 것으로 유혹을 하면서 오늘의 일상의 모든 것 또한 버리게 만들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논리의 주장이 현재 한국교회의 실상이고 또한 이단은 이러한 논리가 아주 강한 쪽에 해당돼요. 큰 쪽으로 해당하죠. 일반 대다수의 교회들은 중간 정도의 자리를 잡고 있어요. 언제는 하나님이 모든 걸 알아서 하신다고 했다가 언제는 우리 인간이 큰 믿음을 만들어서 주께로 충성하면 해결된다고 했다가 이랬다 저랬다 하지요. 그러나 따지고 보면 일반 교회든지 이단이라고 정죄해서 낙인 찍어놓은 교회든지 모두가 다 그 중심은 인간 중심이에요. 인간 중심. 인간으로 시작해서 예수님은 가운데 있고 인간이 예수님의 말씀에 충성해서 인간의 영광을 취한다는 것입니다. 좀 미안하니까 나눠 먹자는 것이죠. 십자가 예수님하고. 그 근본 뿌리는 인본주의 곧 인간 중심일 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제부터 오늘 본문을 인간인 베드로의 중심이 아닌 예수님 중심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성경은 예수님 이야기고 예수님이 누구시고 예수님이 무엇을 하러 오신 분인가를 밝혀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온 베드로가 물 위를 걷고 또 물에 빠져들어가는 그 사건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가 밝혀져야 됩니다. 먼저 22절을 보면 이 사건을 누가 시작했고 누가 주도한 것입니까? 저녁 무렵에 제자들을 재촉하여 바다 건너편으로 빨리 가라고 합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런 말을 했겠죠.
우리가 배를 타고 먼저 바다 건너편으로 가면 선생님은 배도 없을 텐데 어떻게 언제 오시려고 합니까? 이런 질문을 안 했겠습니까? 여러분이 제자들이라면 그런 말하고 어떻게 선생님 오려고요? 갈릴리 바다 저편으로 걸어서 오렵니까? 어떻게 올 것입니까? 그 말에 예수님은 그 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걱정 말고 어서 빨리 출발하라고 제자들을 이제 재촉한 것입니다. 내가 알아서 한다. 그냥 가라. 우리는 함께 가야 할 분이 함께 가지 않는 것부터가 무슨 예수님의 의도가 이 일 속에 있다는 것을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해질 무렵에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을 향하여 떠났고 예수님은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고 어두워졌는데 거기 홀로 계셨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이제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됐잖아요. 저 인간을 왕으로 세우면 우리 잘 먹고 잘 살 것이다. 근데 예수님이 떡을 만드니까 그 백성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세워놓으면 먹는 문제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막 추종해서 예수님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왕으로 세우려고 으쌰으쌰 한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제자들은 빨리 갈릴리 반대편으로 가라고 예수님이 이 무리들을 흩습니다. 흩고 산으로 올라가요. 산으로 가서 뭔 기도했겠어요, 여러분? 응? 백성들은 예수님을 으쌰으쌰해서 왕으로 세우려고 하고 하나님은 죽으라는 뜻이고 우리는 뭐 하려고 산에 갑니까? 왕 되고 싶어서 간 거 아니에요? 본질적으로 달라요. 본질적으로 예수님하고 우리하고. 근데 그것만 따와. 예수님은 밤에 혼자 산에서 기도했다네. 이것만 따와요. 얼마나 인간이 재밌습니까? 제자들 중에 갈릴리 바다 어부 출신이 있었기 때문에 비록 밤에 해질 무렵에 그 갈릴리 바다를 건너라고 했지만 밤바다에 노를 저어 가는 그 일에 있어서 걱정이나 염려는 별로 없었을 거예요. 근데 갑자기 돌풍이 불고요. 파도가 크게 일면서 제자들이 아무리 노를 저어도 앞으로 나가지 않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밤바다에서 풍랑 가운데 바다 한가운데 갇혀버린 겁니다. 제자들은 풍랑 있는 밤바다의 고난 가운데 이제 드디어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을 느꼈죠. 시간이 새벽 3시경이 되었을 때 그들이 떠나온 쪽에서 어떤 물체가 바다 위로 걸어오는 것을 감지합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제자들은 이제는 우리를 죽이려고 유령까지 나타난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26절에 보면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여 무서워하여 소리를 지르거늘. 사실 그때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온 것이죠. 근데 제자들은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서 유령이라고, 이제는 우리 다 죽었다고 공포와 두려움 가운데 무서워 소리칩니다.
이제부터 아주 중요한 관점의 전환이 시작돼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는 본문을 보면서 항상 인간 중심적으로 시작을 하고 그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여 인간의 유익과 인간의 행복을 주는 것으로 결론을 내렸죠. 시작과 끝이 인간이기에 이것을 보고 끝이 다르다 해서 이단 이렇게 말합니다. 끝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시작도 예수님으로 시작하고 과정도 예수님이 주도하고 끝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성취로 결론이 나야 이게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주로 말미암았고 주를 위해서 주에 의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이죠. 이제 그럼 26절을 예수님 중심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물 위를 걸어오는 예수님 보고 유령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두려움 가운데 이제 죽었다고 소리를 지르죠. 사실 그 새벽 3시경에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물 위로 걸어오심으로써 제자들이 유령이라는 소리를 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누가 만들어냅니까? 예수님이 만들어냅니다. 아니, 차라리 날 밝을 때 오시든가 같이 가시든가, 뭐 배 타고 가면 기도가 안 됩니까? 풍랑 일 때 잠도 자면서. 그렇다면 지금 제자들이 보고 경험하고 느낀 이 세상과 역사에서 인간이 이러한 일들은 현실이라고 하는 그 세상의 현실 가운데 사람으로서 물 위로 걸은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까? 물 위로 걸어다니는 사람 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이 세상의 현실 속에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걸 현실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세상이고 현실이고 눈에 보이는 건 참이고 우리가 경험한 건 진리고 과학을 진리처럼 믿잖아요. 이 세상 눈에 보이는 현실이라고 하는데 이 현실 속에서 물 위로 걸어다니는 사람을 지금 이후에도 물 위로 걸어다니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없습니다. 그리고 과거 역사 속에서 물 위로 걸었던 인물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죽음의 공포 가운데 유령이라고 놀란 것입니다. 인간이 만든 이 세상의 현실 안에서 이러한 일은 없는 일이에요. 물 위로 걸은 사람이 인간이 생각하는 이 세상이라는 현실 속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전혀 그래서 예상할 수도 없는 일이고 기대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죽었구나 하고 놀란 것입니다. 보다 더 구체적인 질문이 들어갑니다. 제자들이 평소에 예수님, 우리에게 오실 때는 물 위로 걸어오십시오 라고 하면서 작정기도, 금식기도, 새벽기도, 밤기도, 특별 새벽기도, 3대 새벽기도, 뭐 매월 첫날 뭐 월삭기도, 40일 금식기도 이런 일 했습니까?
우리로 올 때 물 위로 걸어오십시오. 제자들이 이런 기도한 적도 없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심을 통해서 제자들이 전혀 예상하지도 못하고 전혀 기대도 안 했던 사건으로 예수님이 다가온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이 물 위를 걷는 것은 세상 현실에는 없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이 세상이라고 하는 현실에는 없는 그 환경을 예수님이 펼쳐요. 지금 예수님이 세상에 없는 현실 속에 물 위로 걷는 환경을 펼침을 통해서 인간의 존재는 항상 어떤 자기가 알지 못하는 것, 이해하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는 자기 머릿속에 전혀 없는 것이 다가오면 두려움을 느끼고 어둠을 느끼고 죽음의 공포를 느낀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현실로서 파악되지 않고 이해되지 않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인간은 두려움 가운데 유령, 나를 죽이러 온 유령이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사실 그 어둠, 그 죽음을 가지고 인간을 조종하고 사로잡고 있는 자가 바로 사단 마귀예요. 인간이 이 세상은 인간을 위한 세상이고 인간이 하기 나름이라고 큰 소리를 치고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감지 못하는 일이 또 있어요. 흐르는 시간도 어떻게 못하는데 어떻게 인간이 이 세상의 주인이 되겠습니까? 이 세상 내 마음대로 되는 그런 세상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이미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내 뜻대로 내 중심대로 이 세상의 모든 일이 돌아가 주어야 내가 행복하고 내가 살아있는 기쁨을 느낀다는 그 본성의 굴레 속에 우리가 갇혀있기 때문에 이 육신을 가지고 있는 한 우리 스스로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돌아가면 또다시 이 세상이 내 중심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우리는 본성적으로 발버둥치며 때로는 두려움도 느끼고 때로는 되는 것 같다가 기쁨도 느끼고 그러면서 모든 인간은 죽음으로 티끌로 끝장나버립니다. 이제 아주 중요한 예수님이 물 위로 걸으신 두 번째 이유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뭐냐? 인간이 주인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 현실이 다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닌 현실이 오면 두려움과 죽음의 공포를 느낀다는 것이죠. 두 번째요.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신 아주 두 번째 중요한 것은 그건 예수님이 가지고 오신 예수님의 천국이라는 그 세계는 이 세상의 환경에 살고 있는 사람은 알지도 못하고 이해도 못하는, 그래서 기다릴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는 세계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혼자 그냥 오신 것이 아니고 천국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느니라 했잖아요. 천국을 가지고 왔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버지와 맺은 그 십자가의 창세 전에 언약의 성취로 천국의 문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천국 백성과 지옥 백성을 구분해내고 그 천국의 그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의 능력이 이 세상 가운데서도 조금씩 조금씩 택한 자의 삶 속에서 드러나는 일을 보이시고 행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오심으로. 천국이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안에서 구약의 그 시대도 이미 예수님의 그림자, 십자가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어가지고 그때도 이미 천국의 역사가 하나님의 택한 자를 중심으로 펼쳐지고 있음을 감지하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시면 이 세상의 현실에서는 있을 수 없는 사건이 발생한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의 현실이 전부이고 이 세상은 인간을 위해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현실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자들은 지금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의 천국의 세계, 곧 천국의 현실을 가지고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알 수도 없고 예수님을 이해할 수도 없어서 그들이 내뱉는 말은 뭐예요? 죽음의 공포 속에서 유령이다! 이거의 전부입니다. 나 죽이러 왔네. 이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물 위로 걸으시는 그 사건은 단순히 나 예수는 물 위로 걸을 수 있는 능력자야. 자기는 능력자라고 자기 자랑, 자기 과시하면서 나를 믿으면 이와 같은 능력을 얻어서 이 세상에서도 나처럼 여러분들도 능력자로서 행복하게 살고 천국도 가게 된다. 이걸 보이기 위해서 나를 믿어라. 자기 주장하기 위해서 물 위로 걸은 거 아니에요. 맨날 이런 것만 배웠잖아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나는 사람들의 호응 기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관심 없다는 겁니다. 사람들의 반응이나 환호 보고 그 호응 보고 내가 일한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내 뜻대로 내 자의대로 하는 일이 한 가지도 없다. 오직 아버지와의 그 언약, 약속대로 아버지의 뜻대로만 아버지가 시키는 그 일만을 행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 물 위로 걸어오시는 이 일을 하시는 것도 주님의 능력을 보인 그런 것이 아니고 아버지와 맺은 창세적 언약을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그 일을 이루시고 보이시고 행하시는 그 일 속의 한 사건으로 이 일을 행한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사건으로 보아야만이 바른 해석이 되는 겁니다. 이제 그렇다면 예수님이 물 위로 걷는 사건이 이 세상 현실이 아닌 주님이 가지고 오신 천국의 현실이라는 걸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주님의 세계이고 주님의 그 천국을 이 세상의 힘이나 노력으로 갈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이 세상으로 것으로는 못 갑니다. 또 두 번째 질문합니다.
그 천국의 세계에, 천국의 환경에 인간의 혈과 육과 뜻으로 갈 수 있는 곳일까요? 요한복음 1장에서 예수님께서 이미 답을 했죠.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어느 만큼 불가능하다고 예수님이 또 이야기했어요? 낙타가 바늘길을 통과하는 것만큼이나 불가능하다. 이제 더 구체적인 질문을 합니다. 베드로가 오늘 본문에서 물 위를 걷게 되었는데 이 사건 이후에 베드로가 다시 물 위를 걸은 적이 있습니까? 베드로가 다시 물 위로 걸은 적이 있어요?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다시 한번 물 위로 걸어보려고 시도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마귀에 사로잡힌 자들은 한 40일 금식 기도하면 자기가 뭔가 된 것 같은 착각을 하기 때문에 예수님도 걸었고 베드로도 걸었으니까 나도 한번 걸어볼까 하면서 충동을 느끼면서 시도를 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40일 금식하며 기도했기 때문에 나도 40일 금식 기도하는 그 발상과 그 목표 자체가 이미 마귀에 사로잡힌 상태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40일 금식은 자기를 위해서 한 게 아니라니까요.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40년 동안 광야에서 마귀의 유혹에 번번이 넘어짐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어 마땅한 자들이라는 것을 이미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이 아담의 후손들이에요. 첫째 아담, 둘째 아담으로 오시는 예수님께서 이제 성령에 의해서 광야로 끌려가서 그 40일 금식하고 마귀의 유혹을 물리쳐요. 둘째 아담으로 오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충실히 온전히 충성하고 십자가의 자리까지 죄인을 위해서 너는 아무 죄가 없지만 죄인들을 위해서 너는 죽고 사라져줘야겠다. 죽어줘야겠어. 여러분 같으면 죽어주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죽어주기는 줄 텐데 최소한 내 자녀들이라도 잘 되게 해줘야 내가 죽어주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너 죄 없지만 죄인들 위해서 죽고 사라져. 이게 충성할 인간 없어요. 다 선악과 먹고 자기 중심이니까. 근데 예수님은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가신 거예요. 그 일의 일환으로서의 이 40일 금식이에요. 성령에 의해서 그것도. 성령은 아버지와 아들의 언약을 적용시키는 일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 인간들이 하는 40일 금식은 무엇 때문에 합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위해서 합니까? 언약이 이미 성취됐는데. 그럼 자기는 죽을 자라고 나 이렇게 죽었습니다 하고 합니까? 아니요. 자기 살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나는 40일 금식하는 자는 자기 증명, 자기 확증. 이렇게 내가 곡기까지 40일 꾸미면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뭔가 줄 거야 하는 기대, 바람, 자기 욕망. 그것 때문에 하죠. 마귀예요, 마귀 여러분. 마귀입니다. 그럼 하지 말라고요. 내가 마귀인 줄 아는 거 알면 되는 거예요. 다른 짓 해요, 이거 하지 말라면. 마귀를 기쁘게 하는 일이에요. 그게 우리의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전달하고 구독, 좋아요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